안녕하십니까. 안식일 학교 교과방송의 김주성입니다. 제이 과 제목은 창세기의 기초입니다. 사월 육일 일요일 교과 제목은 첫 번째 언급의 원칙입니다. 대부분의 대학 과정은 주로 개론이나 총론으로 시작합니다. 어떤 분야의 기초 과목에 번호를 붙일 때 백일 번을 붙입니다. 그 과목은 더 깊은 연구로 들어가기 전의 기초를 다루고 기본 원칙들을 넓게 다루는 과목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경 전체를 읽을 때 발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세기를 성경 전체의 개론 과목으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성경 전체에서 다루어질 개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아이디어나 상징들, 특히 창세기 서두의 장들에서 소개되는 아이디어나 상징들은 그것들에 대해 기본적인 개념을 세우고 있고 나중에 그 아이디어나 상징들이 다시 사용될 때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첫 번째 언급의 법칙이라는 말을 씁니다. 사실 법칙이라기보다는 그렇게 규정된다고 하는 표현이 더 적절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완벽한 논고는 아니기 때문이고 사실상 예외적 상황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언급의 법칙은 일반적인 성경 연구와 성경 예언 연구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지식을 점차적으로 나누어 주시는데 기초 개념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개념을 여러 번 여러 시간에 걸쳐서 확장시키고 또는 수세기에 걸쳐서 그렇게 하십니다. 다음 성경절들에서 성경 예언 연구에 필요한 어떤 원칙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사십 장 칠 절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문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어서 말라기 삼 장 육 절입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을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진리 대신에 진리일 것 같은 이야기를 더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 진리라는 개념 자체도 의심스럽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리는 하나님께서 그 진리를 변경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진리에 관하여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 그 진리의 원칙이나 주제가 반복된다는 사실에서 그 의미가 변하지 않으며 대신 그 의미를 더 깊게 깨닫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 연구에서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발전시킴이 성경 예언 연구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설명하는 많은 중요 개념들을 깨닫고 나면 그 개념들이 성경의 다른 부분을 연구할 때의 중요한 기초 지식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오백팔십삼 쪽의 글을 읽어봅니다. 오백팔십삼 쪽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지만 진정으로 그것을 생애의 원리로 받아들이는 자는 극히 적다. 불신은 단지 세상만 아니라 교회에도 놀라울 정도로 퍼져 있고 많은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신앙의 기둥이 되는 교리들을 부인하게 되었다. 영감으로 기록된 위대한 창조의 진리, 인류의 타락, 속죄, 하나님의 율법의 영원성은 소위 기독교계의 많은 사람에 의해 부분적 혹은 전체적으로 사실상 거부되고 있다. 사월 칠일 월요일 교과 제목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죄악의 성향을 물려받았다는 의미는 우리의 세계관이 이기심과 교만의 성향으로 말미암아 오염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하나님의 전지하신 능력의 관점으로 보지 못하고 우리의 제한된 시각일 뿐입니다. 아마도 죄인된 인간의 개념 중에서 사랑의 개념이 가장 왜곡되어 있을 것입니다. 대중문화는 점점 더 다른 사람보다 자기 개인의 충족감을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사랑의 의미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 사고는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에 대한 이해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의 특징을 이해하기란 성경 예언 공부에서 매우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선악의 대쟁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큰 오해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엘렌 화이트는 대쟁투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온 우주는 깨끗해졌다. 오직 조화와 기쁨의 맥박만이 온 우주의 만물을 통하여 고동친다. 생명과 빛과 환희가 만물을 창조하신 분에게서 끝없이 넓은 우주로 퍼져나간다. 가장 작은 원자로부터 가장 큰 세계에 이르기까지 만물은 생물계와 무생물계를 막론하고 조금도 흠이 없는 아름다움과 완전한 기쁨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선포한다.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칠십팔 쪽을 읽었습니다. 성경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을 보면 성경에서 처음으로 사랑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가르쳐주는 하나님 사랑의 특징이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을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성경에서 어떤 개념이 처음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는 것에 더하여 가끔은 같은 개념이 성경의 다른 책들에서도 그 책 중에서 처음에 어디서부터 나타나는지를 보는 것은 성경 연구에 매우 유용합니다. 특별히 성경 복음서에서 발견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사복음서에서 보면 마태복음에서 처음 사랑이 언급되는 곳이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일 장 십일 절이고 누가복음에서는 삼 장 이십이 절, 요한복음에서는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에서의 첫 언급은 특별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은 창세기의 제단에서의 이삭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렇게 표현되었던 것인데 명령에 순종하여 희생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다시 살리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되 그 사랑하시는 독생자를 내주실 정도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죽음에 내어주신 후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사랑의 계시를 보게 되었는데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육십삼 쪽, 육십사 쪽을 보겠습니다. 우주의 왕에게 있어서도 범죄한 인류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죽도록 내어주는 것은 큰 투쟁이 아닐 수 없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다. 오 구속의 오묘함이요, 그분을 사랑하지 않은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지식에 넘치는 그 사랑의 깊이를 누가 알 수 있으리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들 이삭을 바칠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그리고 그 일이 너무나 큰 희생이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내주신 그 사랑도 큰 사랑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월 팔일 화요일 교과 제목은 이삭의 질문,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입니다. 성경에서 어린 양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의 첫 번째 언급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처음 언급되는 같은 이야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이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어린 양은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빈번하게 반복되는 상징인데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칭한 횟수가 무려 이십 번이 넘습니다. 계시록에서 가장 강렬한 장면 중에 하나가 요한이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는 장면인데 계시록 사 장과 오 장에 있고 그 장에 보면 어린 양께서 가장 중심 역할을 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 팔 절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로 십삼 절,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로 십 절을 보면서 이삭이 거의 번제로 드려질 뻔한 사건이 어린 양 상징의 이해에 어떤 단서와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의 사건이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요한이 본 장면과 어떤 연관이 있을지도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성경에서 어린 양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이 이삭의 질문에서 나오는데 그 질문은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서 이삭이 질문하기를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이까 하는 질문입니다. 당연히 흥미롭게도 성경의 다른 부분들은 그 질문에 대해서 매우 자세히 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창세기를 제외한 서른여덟 권의 책들은 이삭의 질문에 대한 답을 성경책을 읽는 사람들이 찾아낼 수 있도록 점점 더 자세한 내용들로 돕고 있습니다. 유월절 의식부터 다윗의 초기 직업까지 그 이후의 일들까지의 일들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전체 이야기에서 여러 번의 메시아 예언이 등장하고 있으며 이삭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예상할 수 있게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나타나셔서 백성들 사이에서 사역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희생하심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요한복음에 나오는 첫 번째 어린 양 언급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여노라 하니라. 이 장면에서 마치 침례 요한이 개인적으로 이삭의 질문에 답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답변에 가장 걸맞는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죄인들이 나와서 회개하고 물에 내려와 침례를 받으면 죄인이 죽고 다시 태어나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배경 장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갑자기 등장하십니다. 마태가 전하는 이야기에 따르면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이런 말씀이 예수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했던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말씀은 결국 이삭의 문제에 대한 답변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모든 실마리를 함께 엮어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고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심이 분명해집니다. 그 진리는 요한의 계시에서 본 죽임당한 어린 양에 대한 이해를 더 분명하게 밝혀줍니다.
이렇듯 창세기에서의 상징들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데 매우 중요한 단서들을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월 구일 수요일 교과 제목은 죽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분리되어 버린 세상의 삶에서 가장 잔인하게 펼쳐지는 양상은 모든 삶의 배후에 도사리고 있던 죽음이 어느 순간 갑자기 튀어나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의 삭시입니다. 온 세상 생명의 유일한 근원이신 창조주로부터 분리되었기 때문에 지불해야 하는 대가입니다. 그렇게 죽음은 성경 예언에서 중요한 부분인데 그것의 실체와 더불어 더 중요한 문제인 그것을 해결하는 길이 제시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에서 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죽음에 관한 첫 번째 언급과 그 실체의 첫 번째 출현은 성경 예언상 이 중요한 문제에 관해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죄의 무게 문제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문제를 다루는 하나님의 해결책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도구를 안겨줍니다. 다음의 성경절들에서 죽음이 처음 등장하는 성경절을 읽어보고 왜 죽음이 생겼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죽음을 어떻게 보시는지와 죽음의 문제에 관한 해결책이 무엇일지 생각해 봅니다. 먼저 창세기 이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을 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어서 창세기 사 장 팔 절로 십오 절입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사람들은 그저 죽음이 인생의 한 부분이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죽음은 삶의 적이고 반대입니다. 삶을 망치는 겁니다. 인생의 경험의 한 부분이라고 의미되지 말았어야 하는 외부 침입자입니다. 비록 이 세상의 인생에서 죽음이 익숙하게 되었지만 아직도 여전히 그것을 만날 때면 강한 저항이 생깁니다. 마치 인류가 집단적으로 그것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직시하고 있는 듯한 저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음의 고통에 관하여는 그 무엇보다 비극적인 사례로 어린아이의 죽음을 들 수 있습니다. 대개는 부모가 자녀보다 먼저 죽게 되겠고 우리는 그것이 순서라고 받아들여 왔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기록된 첫 번째 죽음 기록은 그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죽음을 경험하기 전에 그들은 먼저 죽음의 비극을 경험하게 되었는데 그들의 의로운 아들이 그 불의한 형제에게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 죽음은 너무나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의로우신 분이 불의한 자들에게 아벨처럼 죽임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만큼이나 억울한 죽음이 또 어디 있을까요? 아벨의 죽음과 그리스도의 죽음 사이에 비교되는 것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아벨의 죽음을 얼만큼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이 왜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서 표현된 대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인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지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월 십일 목요일 교과 제목은 뱀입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는 바로 예배입니다. 거짓된 예배 체계를 만든 가해자와 조력자는 요한계시록에서 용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타락한 천사를 뱀처럼 묘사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확실히 성경을 읽는 사람들을 창세기의 에덴 동산으로 인도합니다. 뱀이 에덴 동산에 침입해서 아담 부부를 유혹하고 설득해서 창조주를 반역하는 일에 자기를 따르도록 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과 계시록 십이 장을 비교해보면 공통되는 주제들이 나옵니다. 창세기에서 뱀에 대한 묘사는 요한계시록에 묘사되는 바대로 그 이전에 하늘에서 시작된 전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을 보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성경에 보면 사탄이 어떻게 온 세상을 넘어지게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두 군데서 나옵니다. 하나는 창세기에 기록된 대로 아담 부부를 넘어지게 하는 이야기와 또 하나는 요한계시록 십이 장과 십삼 장에서 소개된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사탄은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나오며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권세를 주어 온 땅에 놀랍게 여겨 그 짐승을 따르게 한다고 했습니다. 성경 예언에서 발견되는 주제 중에 한 가지는 대쟁투의 변하지 않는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품성과 말씀은 변치 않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야망도 변치 않습니다. 다행히 대쟁투의 특징이 변치 않기 때문에, 그리고 성경 예언의 말씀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상황을 분석할 수 있고 영적인 유혹을 인식하고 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이시고 그 점은 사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은 수많은 위장술을 쓸 수 있지만 수천 년간의 인류 역사 속에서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예언 시나리오와 결부된 역사를 보면 사탄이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펼쳤던 그 계획에서 결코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지혜와 분별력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확실성이라는 무기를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속아 넘어갔고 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대다수가 역시 속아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 창세기부터 분명히 나온 말씀들을 기억하고 있다면 성경의 예언을 이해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